네, 안녕하세요. 예, 자락당의 당주 김성경입니다. 어, 스스로 자, 즐거울 락, 집당자라는 의미로 사회적 기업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공동체용 중고 문화마켓, 스누마켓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는 마켓인유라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중고 물품들을 사고, 팔고, 바꾸고, 위탁까지 맡아주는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공유하는 어떤 서비스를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중고 제품과 관련한 것들이 이제 어떤 서비스를 찾을 때 저희가 가장 먼저 떠오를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락당은 앞으로 사회에 이롭고 그리고 스스로 즐거운 활동들을 지원할 수 있는 어떤 사업들을 계속 확장해 나갈 건데요. 뭐 관심 있으시거나 아니면 저희와 같이 뭔가를 해보고 싶은 친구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